사장님이 잘해주셨어요. 저한테 잘해주셨습니다. 저희 집들이 제가 결혼 막 했을 때인데 그때 집들이 또 직접 오셔가지고 좋은 선물도 주고 하시고 아무튼 어려우면서도 좀 잘해주셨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하상용 사장님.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서인주 기자입니다. 2월 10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날씨가 좋네요. 이제 설 명절이 얼마 안 남아서 그런지 뭐 차들도 많이 막히고 명절 좀 분위기가 느껴지는 날인데, 제가 이제 20대 시절에 직장생활 첫 했을 때 빅마트, 예, 빅마트 또 광주 드림이라는 지방신문사, 또 전라도닷컴 잡지사가 있었어요. 그 시절에 잠깐 몸담았었던 회사 빅마트, 예, 그 계열에 좀 있었는데 거기 사장님, 예, 하상용 사장님, 저한테는 사장님이죠 그 시절에. 지금도 좀 어렵죠. 예. 근데 오늘 이제 여기 이제 시의회에서 출마를 하시네요. 이분이요. 남구청장 출마를 하신다고 그래서 또 이제 예전에 그 예청이 또 있고 그래서 오늘 이제 와서 이렇게 인사를 좀 드리고 그렇게 하는 게 좀 좋을 것 같아가지고 오늘 와서 이제 뵈러 갑니다. 사실 좀 긴장되고 좀 떨립니다. 이게 남자들은 그러거든요. 예, 예전에 그 사장님 또 군대 선배님들 그런 느낌들 있지 않습니까? 새로운 또 꿈을 또 꾸고 계신다니까 가서 인터뷰도 좀 하고 인사도 오래간만에, 정말 오래간만에 뵈는데 인사를 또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장 속 한번 출발해 볼까요?
광주 향토기업 빅마트라고 알고 계시죠? 그때 제가 이제 젊은 시절에 잠깐 몸담았을 때 대표님을 모셨던 하상용 빅마트 대표님, 또 창조경제혁신센터에서 근무하면서 이 지역의 청년들에게 이 창업과 또 선배로서 노하우를 알려주셨던 분이신데요. 오늘 이제 그 행사가 <laughs> 있는데 이분이 또 북구청장이래, 남구청장에 출마를 하신다 그래서 오늘 이제 인간된 도리로서 오늘 와서 인사도 좀 드리고 응원을 좀 드리러 <laughs> 왔습니다.
아.
가서 <laughs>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죠. 광주시의회, 야, 여기 지금 빅마트 신화 <laughs> 경제구청 안녕하십니까?
오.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우와, 반갑습니다.
<laughs> 아이고, 예.
<laughs> 안녕하세요.
아유, 저는 항상 우리 어려운 우리 사장님, 예.
와, 고맙습니다.
<laughs> 경제 전문가 빅마트 시절에 또 인연을 또 맺었었는데요.
예, 고맙습니다. 저도 항상 응원하는 거 알죠?
아유, 알고죠, 예.
<laughs> 맞습니다.
자, 오늘 또 이제 이게 빅마트 신화 또 경제부청장 또 남구청장 또 출마하시네요.
맞아요. 맞아요. 예.
왜 출마하신 겁니까?
지금 완전히 격변의 시대잖아요. 예. 이제는 남구 전남 광주가 통합으로 가는 통합 시대인데 이럴 때는 정말 새로운 리더십이 필요하지 않을까.
네.
예. 뭐 정치 다른 다양한 경험도 필요하지만 이제는 정말 먹고 사는 문제, 경제가 중요한 시대가 됐다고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제가 한번 그동안 쌓았던 역량들을 한번 발휘해보고 싶다.
네. 네. 네.
그런 일입니다.
네. 우리 또 광주 시민들은 또 빅마트 또 모르신 분들 없으시잖아요.
네, 네.
예, 그 빅마트에 또 성공 신화도 이루셨고 또 이렇게 잘 나가셨다가 또 아픔의 시기 보내셨는데, 그걸 기억하는 빅마트 기억하는 시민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죠.
네. 맞아요. 예. 그렇습니다. 저는 우리 광주 시민들의 엄청난 사랑으로 성장을 했던 그런 사람이라고 항상 생각하고 있고 정말 죽을 때까지 그 은혜를 잊지 못합니다.
예.
그래서 제가 어떤 입장에 있든지 저는 그런 것들을 보답하고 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뭔가 지역에 봉사하겠다 이런 마음을 항상 가지고 있고요.
아. 음. 음. 예.
어려움을 겪어봤던 사람이기 때문에 오히려 서민들이 어려움도 잘 알고 있고 또 그런 것들이 또 다른 실패를 반복하지 않는 이런 경험을 가지고 있어서 경제부청장으로서 최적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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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또 광주 전남 광주 경제 또 창조경제 혁신센터 센터도 재임하셨는데 그 기간 동안에도 뭐 창업이라든가 청년 또 일자리 고민 많이 하셨다면서요?
맞아요. 네. 그렇습니다. 맞아요. 제가 뭐 여러 가지 창업 관련된 일들을 했는데 이제 우리 이재명 대통령이 모두의 창업 시대라고 발표를 하시지 않습니까?
예. 음. 예.
이미 광주가 제가 창조경제혁신센터 대표를 하면서부터 저는 그런 일들을 해왔고 무엇보다도 지역에 있는 창업자들에게 투자금을 많이 만들어서 150억 이상의 투자금을 만들어서 이렇게 지원을 해줬던 그런 경험도 있습니다.
예. 예. 음. 네. 근데 오늘 또 1층에서 오니까 1층에서도 또 청년들 구인 구직나 행사 면접하더라고요.
맞아요. 일경험 드림.
야, 예.
네네.
근데 그거 보니까 진짜 일자리 문제 또 우리 청년들 또 인구가 계속 빠져나가가지고 예.
심각합니다. 예. 그럼요.
어떻게 이제 구청장이 되신다면 남구청장이 되신다면 이제 그런 경제 문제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 예, 어떤 뭐 계획들이라든가.
결국은 네. 네. 그럼요. 네. 뭐 다양한 계획들 하고 싶은 일들이 많지만 저는 무엇보다도 지역에서 돈이 돌게 하는 경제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음, 음, 음,
그래서 뭐 순환 경제를 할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준비를 하고 있고 또 이미 제가 사업하면서 또 그 창조경제혁신센터를 하면서 경험해봤던 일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일들은 제가 만약에 임기를 마치게 시작하게 되면 바로 한번 실행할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음, 음. 근데 남구가 우리 보면 광주 최고 부자 동네 봉선동도 있고 <laughs> 거기 많은데 이 남구의 현안들 예, 그런 것도 간단하게 조금 어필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맞아요. 네, 네. 예. 아, 예. 그래요. 아시다시피 남구는 주택가격이 가장 비싼 봉선동을 보고 또 한쪽에는 도농지역인 대촌이 이렇게 있는 특별한 지역입니다.
예. 음, 음, 예, 예,
그래서 한쪽은 정주 여건이 좋고 또 한쪽은 농업을 주로 하고 있지만 그게 새롭게 이제 에너지밸리가 생겨서 우리 특히 나주와 남구가 이렇게 그 통합하는 시대에 맞춰서 전남 광주 통합하는 시대에 맞춰서 대촌들이 에너지밸리로 에너지 혁신지구 클러스터로 완전히 바뀌는 이런 계기가 될 것 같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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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런 것들을 받아서 하나의 그 플랫폼 역할을 할 수 있는 백운동 로타리가 발전이 돼야 될 것 같고, 그리고 봉선동은 말씀처럼 인재들을 양성하는 AI 인재를 양성하는 그런 특별한 지역으로 성장시키고, 네, 다양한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음, 예, 음. 예. 그러고 보니까 우리 빅마트에 처음 시작하셨을 때가 젊으셨을 때 사업하셨을 때 청바지 입으시고 빨간 조끼 하셨을 때가 그때 진월동 그 동네 아니셨습니까?
네, 맞아요. 예. <laughs> 맞아요. 예.
와, 시간이 이렇게 많이 흘러가지고 지금 예, 예, 음, 음,
그래서 우리 남구에 다니면 많은 분들이 사실 알아봐줘요. 오, 맞아, 맞아. 그때 참 좋았는데. 아, 그리고 기대가 큽니다.
맞아요.
이런 얘기를 많이 해주시네요.
아무튼 뭐 경제 전문가로서 우리 또 지역 경제 또 활성화 또 일자리 이 창출에 많이 좀 힘을 써주시기 바랍니다.
네. 고맙습니다.
또 오늘 못다한 이야기 바쁠 테니까 다음에 또 차분하게 여러 가지 또 이야기 좀 해주셔서 예, 그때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요. 예. 고맙습니다. 자, 화이팅.
예, 오늘 화이팅 하십시오.
예, 고맙습니다.
네, 네. 예, 고맙습니다.
예. 네.
예, 화이팅.
화이팅.